어, 하나님은 아름다우십니다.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정말 그 생생하게 볼 수 있는 그 순간들이 하나님 곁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있는 사람들을 볼 때 그 아름다움이 비칩니다. 마치 모세가 시내산 정상에서 하나님을 배웠고 내려왔을 때 그가 가리고자 해도 그 얼굴에 환한 광채가 비쳤죠. 모세가 하나님께 이후에도 또 하나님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더 친밀하게 대면하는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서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비춥니다. 해가 딱 요즘 일몰 딱 지자마자 달이 뚜렷하게 아주 그 모양이 드러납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영광을, 그 아름다움을 비춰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 아름다움 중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비춰 보여주는 그 아름다움 중에 대표적인 것이 나눔과 섬김이라는 아름다움입니다. 이미 이전에 팔 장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이미 보았지만 팔 장 구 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께서 하늘의 영광을, 그 부요함을 버리시고 그것을 깨트리고 우리를 위해서 다 부어주셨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심으로 우리는 부요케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보여주신 섬김과 나눔의 아름다움입니다. 우리는 영원토록 이 아름다움을 묵상하게 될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안다, 안다 이야기하지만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그것이, 그 아름다움이 바다가 얼마나 깊은지, 바다가 얼마나 넓은지, 더 먼 바다로 나갈수록, 더 깊이 물속에 들어가 볼수록 더 깊이 실감할 수 있는 것처럼. 하지만 여러분, 이 바다의 끝까지 다 속속들이 아는 사람이 그 가장 깊은 해구의 가장 밑바닥까지 들어가 본 인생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점점 우리는 점점 더 알게 될 겁니다. 영원토록 천국에 가서도 다 한 번에 알 수 없어서 날마다 날마다 아, 이 나눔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주님의 스스로를 깨트리신 그 나눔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그 이 섬김과 나눔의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마땅히 보여주어야 할 책임 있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섬김과 나눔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또 우리, 우리 스스로를 볼 때 이 그리스도께서 정말 아끼지 않고 자신을 깨트려서 나 보여주신 우리 겟세마네의 기도를 정말 하찮은 방식으로 인용할 때가 우리가 많잖아요. 아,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이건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정도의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하는 식의 기도를 우리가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음, 자신을 친히 자신의 모든 것을 깨트릴 때 이 기도를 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섬김과 나눔이라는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깨트려서 그리스도의 몸된 우리를 깨트려서 이웃들에게 섬김과 나눔과 구제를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뜻이 어떻게 하면 드러날 수 있을까요? 우리 이미 살펴본 것과 같이 예루살렘 지역에 기근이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주 사십육 년경에 시작된 팔레스타인의 오랜 기근 때문에 예루살렘 성도들은 아주 가난함에 오랜 동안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 이것들을, 이 사정들을 듣고 이 디아스포라 흩어진 교회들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헌금을 작정하고 헌금을 했는데, 우리 고린도 교회에서도 이미 이 편지를 보내기 일 년여 전에 헌금을 작정을 했습니다. 아, 정말 그 사정들을 알고 작정을 했어요. 하지만 그리고 게다가 고린도라는 도시 자체가 무역을 하던 도시였기 때문에 부유했습니다. 구성원들이 아주 넉넉했어요. 다른, 어, 다른 교회들에 비해서 넉넉한 교회였어요. 그리고 신분, 당연히 신분도 고상하고 높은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년, 일 년여 전에 작정했던 이 헌금을 다 제대로 하지 못해서 헌금을 보내지 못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오히려 가난했던 마케도니아의 성도들이, 교회 성도들이 힘에 부치도록 예루살렘의 형제자매들을 섬기기 위해서 정말 귀한 연보를 했다고 사도 바울은 팔 장에 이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선한 경쟁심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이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미 마케도니아 성도들에게 내가 다, 다 자랑해놨어. 이미 일 년도 되기 전에 너희는 벌써 헌금을 다 시작했다고. 우리 교인, 고린도 교회에서는 이미 벌써 시작했다고 다 자랑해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그래서 이미 자랑을 다 해놨는데 너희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헌금하는 일에 정말 신실하게 다 마치지 못한다면 자랑한 나도, 자랑의 대상인 너희도 부끄럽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그 성경적인 이 배경을 떠나서 당시에 마케도니아와 고린도라는 이 두 도시들, 지역 사이에는 지역 간의 경쟁심이 있었답니다. 마치 우리나라에 뭐 연고를 둔 야구팀들 막 이렇게 서로 경쟁하듯이 경쟁심이 있었어요. 그런 경쟁심도 은근슬쩍 비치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그런데 악용하는, 그들을 조종하기 위해서 한다기보다는 선한 경쟁심을 생각하도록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섬김과 나눔에 있어서 여러분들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너무나 아름답게 자신을 깨트려서 이웃들에게 흘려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선한 경쟁심을 좀 가져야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자랑스러워하시도록, 그래, 내가 준 것을 스스로 너의 권리로 당연한 것으로 주장하지 않고 이렇게 귀하게 나누니 너희가 나의 자랑이다. 주님께서 우리 예수향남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이렇게 깨트려 나누는 것이 나의 자랑이다 말씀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이 선한 경쟁심을 가지고 이, 이 땅의 많은 교회들이, 여러분 보십시오. 마케도니아의 교회가 넉넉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것을 아름답게 깨뜨렸던 것처럼, 여러분 과부의 두 렙돈과 같이 자신의 것을 깨뜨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큰 돈을 가지고 큰 영향력을 가지고 많은 일을 하는 것이 자랑이 아니라 정말 얼마 되지 않은 것을 가지고 아름답게 깨뜨려 나누는, 그리스도께서 그 전부를 우리에게 주심과 같이 자신의 전부를 깨뜨려 나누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정말 도처에 있습니다. 우리가 선한 경쟁심을 가지고 우리도 우리의 전부를 깨뜨리, 깨뜨리길 원하는 그런 간, 간절한 열망들을 품으시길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의 몇몇 성도들은 이 구절들을 읽으면서 맞아, 그래, 내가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마케도니아 성도들의 소식들을 들으며 또한 사도 바울의 자랑을 들으며 마음의 열망을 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은 이 섬김과 나눔을 도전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인용합니다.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고대에 많이 인용되던 그 농경을 기반으로 한 사회에서 많이 인용되던 말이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둔다.
아, 구제와 나눔을, 섬김을 심는 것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심으면 뭐가 있습니까? 열매가 있죠. 그저 나누는 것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섬기는 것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그 몸을 찢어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을 때 무엇이 열매로 나타났습니까? 정말 초대교회로부터 수많은 성도들의 그 생명의 삶이, 그리고 지금 있는 우리 자신의, 우리의 내면에 있는 이 평강이, 기쁨이, 이, 이 생명이 열매가 되었습니다. 심고 또 심고 또 심게 되는 그 열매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안다면 우리가 억지로, 여러분 투자를 하는 사람은 고통스럽게 막 내가 꼭 이걸 해야 되나 이렇게 하지 않아요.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사업가들은 기대를 하고 투자를 합니다. 그 열매를 거둘 것을 기대해요. 그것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모험을 하는 거예요. 실패할 확률도 있겠지만 그것을, 그것을 거둘 확신을 가지고, 야, 이걸 내가 거둘 때에는 하면서 기대를 가지고 심습니다. 마찬가지로 심는 성도들은, 구제하고 섬기고 나누는 성도들은 그저 고통스럽게 나를 떼어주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투자하는 겁니다. 심는 거예요. 더 크게 거둘 것을 기대하는 겁니다. 이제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음, 나누고자 하는 그들에게 이 원칙을 하나 말하는데요. 칠 절 말씀 또 읽어볼까요? 시작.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네, 하나님이 억지로 우리에게 강탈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헌금을 내십시오. 정말 그러고도 뻔뻔스럽게 삽니까? 뭐 이런 식의 이런 식의 그 상대방을 조종하려는 말들로 우리가 뭔가 우리 지갑을 열거나 우리의 시간을 내거나 우리의 정성을 쏟기를 원치 않으세요. 우리가 잘못된 습관에 빠지면 이렇습니다. 어, 꼭 누군가 찾아와서 간절하게 사정해야, 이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나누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발 이것 좀 해주세요. 라고 해야 자신의 것을 나누, 그럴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누군가 권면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습관이 된 공동체도 있어요. 제가 최근에 만난 한 목회자가 하, 막 걱정을 하는 거예요. 왜 우리 교회 안에 이런 분위기가 있을까? 꼭 근처에 가서, 옆에 가서 사정을 해주기를 바란다고. 근처에 가서 제발 이렇게 해주세요 하기를 바란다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색함으로 억지로 누군가 강권해서 어쩔 수 없이가 아니라 즐겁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실제로 섬김과 나눔은 억지로 하면 못해요. 오랫동안 못해요. 기쁘게 할 수 있는 만큼 해야 그걸 오랜 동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남, 섬기고 나눌 때 어, 아, 정말 내가 이렇게 주니까 너는 고마워해야 돼. 혹은 음, 이렇게까지 하는데 네가 변해야지. 뭐 이런 식의 생각들을 가지면 결국은 돕는 이도 도움을 받는 이도 상처를 받게 됩니다. 제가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연약한 분을 한 분을 제가 아, 이렇게 경계, 자립과 이렇게 실패의 경계에 있는 듯이 제, 제가 보였어요. 그래서 도우려고 막 나름 막 애를 썼어요. 저도 막 형편도 좋지 않은데 어쨌든 정말 이건 정말 하나님 만나게 하신 사람이야 생각해서 나눴어요. 근데 나눔의 방법이 잘못됐던 거예요. 끊임없이 계속 하나님께 여쭈면서 기쁨으로 나눌 수 있을 만큼을 나눴어야 되는데 욕심이 생겼어요. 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든 이렇게 세워봐야지. 내가 어떻게든 이 사람을 구해내봐야지. 마치 제가 그의 구원자가 되는 것 같은 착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제가 원하던 기대, 제 마음, 제가 가진 통장의 잔고도 이제 계속 줄어들죠. 그 상황 속에서 고통스럽게 그래도 놓을 수 없으니까 하다 보니 어때요? 어느 순간이 딱 되니까 아, 난 더 이상 할 수 없다 하고 그의 손을 놓아버리게 되더라고요. 그의 손을 놓으면서 그를 위해서 나, 나, 저 나름대로 깨뜨렸던 것이 아깝고, 아깝다기보단 아, 허무하고 어, 아프죠. 또 저의 손을 붙잡고 마지막, 마지막까지는 아니겠죠. 소망을 품고 이렇게 함께 해주는 것이 고맙기도 했겠죠. 어, 밥을 먹을 수 없을 때 같이 밥을 먹기도 하고 위로하기도 하고 병원비를 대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제가 손을 하, 난 더 이상 할 수 없어요 라고 말할 때 손을 놓아버렸을 때 그는 또 얼마나 큰 상처가 되겠어요. 이게 그렇게 될 일이 아닙니다. 내가 기쁘게 할 만큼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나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시는 그 몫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시는 거예요. 그런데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몫이 있다는 것을 찾는 거예요. 그것을 분별해내는 거예요. 그럼 억울할 것이 없어요. 내가 끝까지 책임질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들어가는 것이죠. 기쁨으로 인색하지 않게 억지로 하지 않게 이렇게 나눕니다. 나누, 나누는데 그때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능히 이 모든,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시편을 인용하면서 또 십 절 말씀에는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그러니 어떻습니까? 나눌 때 우리가 심을 때 어때요? 이 투자금을, 이 투자금을 누가 주신 거예요? 예, 사업가가 자기 돈으로만 사업하는 사람 못 봤어요. 어디서 펀드든 뭐든 돈을 빌려다가 해요. 남의 돈으로 시작한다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어때요? 그 내 돈이 아니니까 더 소중하게 여기고 내 돈이 아니니까 더 가볍게 써야 되는데, 그런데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농부가 곡식이 있어야 아무리 기근에 굶어 죽을 것 같아도 농부는 다음에 종자를 쓸 씨앗을 남겨두어야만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종자, 이 투자, 기본 투자금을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또 그리고 어때요? 당장 이 농사를 지을 때 씨를 뿌릴 때 오늘 먹을 양식이 우리말로 하면 오늘 내 인건비가 좀 있어야, 그죠? 사업을 하는 사람이, 자영업을 하는 사람이 오늘 내 인건비라도 좀 나와야, 그죠? 하루를 버티면서 이걸 투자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분이다. 다시 말하면 어때요? 오늘 내가 먹는 오늘 하루 먹을 것과 지금 내, 내가 하고 있는 이 투자금, 사업의 투자금이든 혹은 구제와 섬김과 나눔의 투자금이든 간에 그것을 주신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제공하셨어요. 안 그랬으면 어때요? 그거, 그거 투자 못해요. 누군가를 도울 수 없어요. 그랬기에 우리가 심었을 때 아름다운 열매들이 나타납니다. 그 열매들이 어떤 것이냐면 십일 절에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그 열매 중에 하나는 우리가 섬기고 나누고 구제할 때 그것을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제 손을 잘 보세요. 돕는 사람이 있고 도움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착각하기를 내가 그를 돕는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지금 도움을 받는 사람이 누구에게 감사를 해요? 하나님께 감사를 한다는 거예요. 자, 어떤 구도냐면요. 나는 내가 섬기고 구제하고 나눌 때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려요. 그러면 우리가 항상 주면 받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누구한테 받으면 돼요? 하나님께 받으면 됩니다.
나는 하나님께 드렸어요. 나는 그에게 준 것이 아니라 그에게, 돈은 그에게 주었죠. 그를 도왔죠. 그에게 시간도 주고 정성도 주었죠. 근데 누구한테 드렸어요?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면 갚을 의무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기에 우리는 그분에게 꾸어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말이라도 받고 싶은 마음이 우린 있습니다. 누구에게 받으라고요? 하나님께 기대하십시오. 그에게 감사의 인사를 받을 생각을 그냥 내려놓으십시오. 또한 그는 누구에게 감사하면 됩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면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또한 그것을 누군가한테 갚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게 됩니다. 이 봉사의 직무가 십이 절입니다. 성도들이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점점 점점 넘쳐납니다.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십삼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한 열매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제할 때, 섬길 때, 나눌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처음에 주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주님의 영광을 비추어서 그 아름다움을 보여준다고요. 섬김과 나눔과 구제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전부를 나누는 그 깨뜨림이, 그 성육신의 그 깨어짐이 무엇인지를 일말이나마 보여주는 아름다움이 됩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열매가 됩니다. 또한 십사 절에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서로 사랑하게 됩니다. 이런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래서 섬김과 나눔과 구제의 현장에는 큰 기쁨과 감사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섬김과 기쁨과 감사를 음, 지금 이 말씀을 들을, 들을 때는 사모할지 모르지만 지갑을 열 때도 사모할 수 있을까요? 어린애가 태어나면서부터 자라면서부터 배우는 게 뭐예요? 내 거야, 내 거야 하는 거예요. 건강한 일입니다. 한편으로 이기심이기도 하지만 내 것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운전을 하면 어때요? 운전을 잘 하려면 차가 내 몸처럼 좀 여겨져야 돼요. 자연스럽게. 그러다 보면 어때요? 옆차가 끼어들면 내 몸이 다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내 차가 긁히는 게 아니라 내 몸이 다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화가 나죠. 쫓아가고 싶어요.
그런데 내가 아닌데, 이 차가 내가 아닌데 확장된 자아처럼, 확장된 나처럼 느껴지는 이 느낌이 자기의 소유에 대한 나의 느낌이에요. 내 돈도 나처럼 여겨지는 거, 내 명예도 나처럼 여겨지고, 내 직함도 나처럼 여겨지고, 내 영향력도 나처럼 여겨지고, 내 시간도 나처럼 여겨져서 그것을 요구하는 사람에게 불쾌한 마음, 싫은 마음, 나의 권리를 빼앗기고 싶지 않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요. 이것이 모든 인생 안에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시간이 짧으니 간단히 결론, 결론만 말씀드리면 죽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나누셨던 것처럼 우리도 죽지 않으면 그 일을 못해요. 우리가 죽지 않으면 내 시간을 나눌 수 없어요. 우리가 죽지 않으면 내 돈을 깨뜨려서, 여러분 얘기하잖아요. 내가 가난해져야 그를 도울 수 있다고요. 여윳돈을 물론 기쁘게 기쁘게 나눈다 말씀드렸지만 그 기쁘게 나누고 어, 기꺼이 나눈다는 말이 내가 쓸 건 항상 아껴두고 그거보다 남는 얼마만큼만 나눈다는 게 아니에요. 사실 여러분 월급 충분하신 분 계십니까? 내가 버는 게 충분하다 느끼시는 분 계십니까? 항상 남으세요? 쓸 거 천지입니다. 쓰려고 치면 <laughs> 더 쓰고 싶죠. 더 쓰고 싶죠. 그런데, 그런데 나눈다는 건 뭘 말해요? 내가 그만큼 가난해진다는 걸 말해요. 내 권리를 포기한다는 것을 말해요. 여러분, 지금보다 여러분이 월급이 십만 원이 깎여도 잘 사실 거예요. 십오만 원이 깎여도 잘 사실 거예요. 어떻게든 살아줘요. 물론 이제 이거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최저임금이나 어떤 생계의 어떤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적용할 말은 아니겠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래요. 그런데 그것을 나누는 게 우리 너무나 고통스럽죠. 왜 비합리적일까요? 죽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하여 전부를 주셨습니다. 제가 최근에 그런 것들을 스스로에게 발견하면서 아, 이렇게 한숨을 쉬고 어제 가정예배 때 그 고백을 하고 아, 내가 좀 아까워졌다. 나누는 게 아까워졌다. 이게 문제가 있다. 왜냐하면 어제 어, 가정예배 때 암송한 구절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였거든요. 음, 감사가 안 되는 거예요. 나누는 게 싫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은혜를 잃어버려서 그럽니다.
은혜를 잃어버린 마음이어서 나눌 수 없어요. 감사가 안 되고 싫어지는 겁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나눔과 섬김의 삶에 대해서 돌아보면서 감사가 있는지 돌아보십시오. 이 풍성한 열매를 열망하는지 기대하는지 보십시오. 아니라면 우리가 죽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자아가 펄펄 살아서 나를 내, 내 거, 내 거, 내 거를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함께 잠시 어, 기도할 텐데 제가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어, 여전히 자아가 살아서 죽지 못하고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말로는 고백하지만 여전히 내 것을 주장하고 감사치 못하는 인생임을 고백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은혜를 기억하는 마음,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는 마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내게 주어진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기에 내가 내 것, 내 것이라고 주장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맡은 청지기라는 것을 기억하기에 아낌없이 나눌 수 있는 그 은혜를 이 하루도 주시길 원합니다. 이 새벽 기도하는 중에 다시 한번 십자가 앞에서 내가 죽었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